안녕하세요. 오토사운드 이십입니다. 저희는 아우디 TT 이천십 년식 차량에 옥스 and 아이폰 인터페이스를 장착한 후 아이폰 파이브를 이용해 음악, 음악을 듣고 있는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정도 있을 테니까 앞을 모를 사랑에 혼란스러워도
또한 일반 옥스 사용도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어떠한 스마트폰이든지 연결하여 사용 가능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 년식 아우디 TT 차량에 옥스 and 아이폰 인터페이스 장착 후 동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